아, 어서 오세요. 자, 얼른 가봅시다. 보일링 보여요? 보여? 아, 거리가 꽤나 멀거든요? 마이크를 안 가지고 왔어. 마음이 급해가지고 보일링 보자마자 방송을 킨 거라. 지금 여기 내가 자리 잡은 데가 어, 모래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어. 그 솟아오른 그 뒤쪽으로 지금 보일링이 보이는 건데 비거리가 택도 없다. <laughs> 비거리가 택도 없어. 나이스 캐치! 강릉항 내항 쪽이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알피티비 상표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동해 갈매기는 지켜보다 비웃습니다.
거의, 거의 해가 저물었어. 내일을 기약을 해야 하나 봅니다.
나 지금 한 다섯 시? 지금 여러분 여섯 시거든요? 내가 여섯 시에 방송을 켰는데 아직 잠이 덜 깼나 목소리가 잠겼네. 한 삼, 사십 분. 그래요. 화이팅! 여기 앞에 뭐가 있다. 코앞에. 어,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고기가? 거의 코앞에서 삼치인가? 뭐지? 어, 나 지금 농락당하고 있는데 투망으로 던져버리고 싶은데, 투망 있으면. 일, 이, 삼. 왔어! 아, 빠졌다! 다시. 삼 초? 나 아까 삼 초쯤에서 왔었거든요?
다시 왔어. Nice! Nice! 와! 야, 얘, 얘는 왜 까매요? 아니, 서해에 있는 애들은 삼치가 푸르딩딩한데 얘는 시커먼 색인데? 드디어! 드디어 첫수! 동해, 동해 바다에서 잡은 첫 삼치. 와, 사자 되는 것 같습니다. 색깔이 근데 검은색이야, 얘는. 비닐이. 등이. 서해에는 여기가 초록색 애들인데 여기는 감, 검은색이에요? 이 한 마리가 끝이면 안 되는데. 저처럼 서, 저처럼 처음 동해를 오신 분들한테는 잠깐? 아침 해 뜰 때라도 잠깐 지나가는 애를 한 마리라도. 뭐냐 이건 또. 뭔디? 또 달고기야? 삼치는 아닌디. 쓰레기인가? 아, 니 진짜 이 달고기, 이게 달고기라고 하더라고. 나 오늘 얘 지금 세 마리째 잡고 있는 건데? 오늘의 손님 고기입니다. 오늘 얘를 지금 세 마리째 잡고 있거든요? 삼치 없으니까 얘가 바로 나와버리네. 나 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느러미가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가지고. 주둥이 봐요, 주둥이. 이게 검색을 해보니까 일본에서는 고급 횟감이라고 하는데 고급 횟감일 수밖에 없어. 이거 봐. 살이 없어, 살이 애가. 뭐가 박혔구나.
응.
못이에요?
네, 못 갔어요.
못이 박혀버려. 아, 입질 있었거든요, 진짜? 낱마리가 들어온 것 같은데.
나이스! 어휴! 나이스! 나이스!
베이직 에프씨 상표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꾸준하니 보다 비오네.
하하하하. 여러분. <laughs> 오늘 삼치 이거 다 채비 오빠가 선물 준 거 이걸로 다 잡아봤어요. 카메라야, 카메라님? 카메라야 이거 좀 잡아주련? 안 잡네. 네, 박살을 내네, 박살을 내. 이게 방송폰인데 지금 마태이가 갔어. 여러분, 짜라란! 핸드폰이 새 폰이 되었어요. 깔끔하죠? 아유, 오늘 내 운전을 해가지고 왔는데, 아, 되게 너무 험난한, 너무, 너무 많은, 하루 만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음, 약간 액땜했다고 생각을 할게요. 액땜을 했다. 다들 감사드려요. 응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신 저희 언니 오빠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빠빠이.